우리 그림책 제목 뭐라 그랬죠, 선생님? 또 까먹었다.
조금만. 맨날 까먹어 이런 거지.
<laughs> 제목 사람과
탄수화물이 아마추어니까.
근데 저는 이 프로젝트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좀 있었어요. 조금 슬픈 이유였어요. 이 책을 읽었거든요. 있기 힘든 사람들. 제가 최근에 치매 생태계 세미나를 들었었어요. 그 세미나를 들으면 들을수록 이 책이 계속 생각나는 거예요. 이 생태계 세미나에서 그 경도 인지장애나 치매를 겪고 계신 분들의 목소리를 좀 인터뷰로 담아오셨거든요. 몇 개를 소개해드리면 디카페라고 있대요. 치매나 경도인지장애를 겪는 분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카페들이 있는데, 그래서 그 카페에 가면 굉장히 마음이 편하다. 다 그런 분들이 오시니까 우리를 편하게 대해주고 내가 마음을 놔도 되잖아 라는 부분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왜 인상 깊었냐면 이 책의 몇 구절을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지금 설명했듯이 돌봄 시설에서 보내는 10시간 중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건 자유시간이다. 그것은 무언가를 하는 시간이 아니라 그저 있는 시간이다. 앉아서 있기, 어쨌든 거기에 있기, 그저 있을 뿐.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고 움직임도 없는 조용한 시간이다. 어쨌든 돌봄 시설이란 있기 위한 장소인 것이다. 이걸 보면서 제가 이제 할머니 친구를 만났던 노원구 치매 안심센터가 떠올랐는데요. 거기에서 그분들이 뭘 하시냐라고 했을 때는 뭐 치매 검사도 하시긴 하지만 정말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미술, 요가, 뭐 우쿨렐레. 사실 그게 한다고 해서 무슨 자격증이 나온다라거나 생산성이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그저 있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자유시간인 거죠. 그 디카페라는 것도 다 이런 분들이 오니까 내가 마음 놓고 있을 수 있어 라는 이 부분에서 오늘날 있을 곳을 뜻하는 일본어 이바쇼를 오래전에는 이도코로라고 썼다고 한다. 흥미로운 점은 그 단어 중 이도는 앉아 있다를 의미하며 그와 더불어 엉덩이라는 뜻도 있다는 것이다. 즉 있을 곳이란 엉덩이를 둘 수 있는 곳이라는 말이다. 있을 곳이란 내 엉덩이를 맡길 수 있는 장소다. 엉덩이란 내 눈에 보이지 않고 마음대로 제어하기 어렵고 제대로 똥침을 당하면 기절할 수도 있는 약한 부위다. 우리 몸의 약점이다. 그런 약점을 아무런 불안 없이 맡길 수 있는 장소가 우리의 있을 곳 아닌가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러분도 있으세요? 마음 편하게 있을 곳이요. 마지막으로 말씀 주셨던 게 치매는 잊어버리고 그 사람을 기억합시다 라는 문장을 딱 띄워주셨거든요. 이게 사실 제가 할머니 친구를 만나면서 가장 많이 느꼈던 거예요. 처음에는 경도 인지장애다.